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축시공기술사 한 달만 따라해 보시면 합격이 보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축시공기술사를 강의하는 전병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초공사 네 번째 수업입니다. 부상은 물에 의해서 부력에 대한 방지 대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까지 제가 강조한 것은 항상 그 어떤 기술력을 향상시키는 것보다는 시험을 어떻게 단기간에 빨리 합격하느냐에 더 중점을 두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하루 배운 내용에 대해서는 그 아이템 정도는 바로 이렇게 연습하고 복습을 하면 됩니다. 그게 제가 강의를 하는 도중에 이렇게 잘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갑자기 이런 모습으로 있다가 이렇게 바뀌는 그런 부분도 많이 있죠. 그것은 이제 30분이 넘어가면은 아무래도 집중력이 또 떨어지고 또 이 복습하는데 대부분 이제 시간을 이제 틈틈이 넣어서 공부를 하는데, 공부를 하는데 어떤 도움을 주고자 반복 이렇게 했는 그러한 내용들은 조금 잘라서 편집하는 과정에서 그런 현상이 생기니까 여러분께서 이해를 좀 해주시고, 짧은 시간인 만큼 여러분이 그 틈틈이 공부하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번 시간은 기초공사 네 번째 부력에 의한 방지 대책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물론 이제 높은 지하수 방지 대책과 동일합니다. 왜냐하면은 물에 의해서 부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부상 방지 대책, 부력에 의한 부상 방지 대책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이론적인 거는 이제 칠판 강의를 통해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겠죠. 그리고 부력 발생 문제 자체가 부력 발생 원인 및 대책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왔을 경우에는 이 원인을 이렇게 풀어서 큰 아이템으로 이렇게 기재하고, 아무래도 대책에 대한 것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대책은 원인보다는 더 많이 기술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문제상으로 부상 방지 대책에 대해서만 기술하시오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는 이 부상 방지 대책 위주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들은 제가 소규모의 부상 방지 대책과 대형 건축물에 대한 부상 방지 대책 요 둘로 나누었는데, 나누지 않고 해도 뭐 관련이 없습니다. 이런 것도 전체적인 내용을 칠판 강의로 통해서 하겠습니다. 어차피 문제는 시험장에 가면 세 페이지로 해야 되니까 이런 것을 1번은 요 아래에 적고 또 2번은 그 밑에 적으면은 이렇게 세 페이지는 충분히 요 내용 가지고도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특별히 이제 중점 관리 사항 중심으로 계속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이 앞으로 가면은 이제 문제 수가 한 20개, 20문제 이상 갔을 경우에는 이제 조금 이제 변형된 방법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수업 자체가 2교시 전체와 3교시 전체가 그 채점자가 다르기 때문에 2교시의 4문제를 약간 이렇게 한두 문제는 변형되어서 조금 다른 형식으로 취하는 것도 그 하나의 시험을 치른 그 답안 작성에 대한 하나의 그 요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 내용도 그림으로 보는 것보다는 칠판 강의에서 이렇게 그림을 직접 그려가면서 하는 것이 아이템을 암기하는 데 더 유리할 걸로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어서 그 답안 작성 요령에 대해서 답안 작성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개요적으로 생각할 때는 첫째는 개념이죠. 부력이 뭐냐를 알아야 되죠. 어떤 물체가 이랬으면은 지하수위가 있으면은 그 지하수위, 다시 말해서 이 지하수위의 시그마 V, 이 전체의 부피, 이 부피에 대한, 이 면적이 아니고 부피에 대한 감마 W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의 단위 중량이죠. 물의 단위 중량은 그 1이죠. 그래서 이 물의 부피만큼 이렇게 다시 말해서 물의 무게만큼 이렇게 상승하려고 하는 힘이 있죠. 근데 이 건물 전체에 대한 무게가 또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은 이 부력의 힘이 더 크면은 건물이 부상하겠죠. 예. 그래서 이 부력이란 뭐 어떤 것이다를 기재해주고, 이게 부력이, 다시 말해서 부력이 건물 무게보다 더 크면은 부상하겠죠. 이 원인에 대해서는 그 별도로 이제 원인에 대해서 그 질문이 있으면은 상세히 적어주지만은, 이렇게 부상 방지 대책에 대해서만 할 경우에는, 자, 첫째는 지하수위죠. 이 지하수위가 높으면은 당연히 그 부상을 하게 될 것이고, 여기서 댐업 현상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물이 이렇게 흘러가는데 지하 구조물이 있으면 여기에 부딪혀서 못 지나가죠. 못 지나가니까 이 물이 자꾸 상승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댐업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수기에 비가 계속 와도 그렇겠죠. 그리고 상수도 같은 관이 파손되면은 당연히 이 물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자꾸 높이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이게 높아지면은 더 부상하기가 쉽다. 그 원인은 요 그림 지하수 하나하고 요렇게 그 부딪히는 댐업 현상하고 비 오는 거하고 그리고 상수도 파손, 요 그림만 요렇게 기억하면은 원인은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부상 방지 대책에 대해서 이제 기술을 해야 되는데 아이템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사기를 치는 게 맞죠. 사기.
사전 계획은 뭐 하여튼 계획을 좀 잘 해야 되겠죠. 뭐 계획을 하는 거는 여러분이 요약지를 참고해 보면 이해가 되는 사항이고, 기본 검토에 대해서는 이론적 검토를 말하죠. 계산적 검토. 다시 말해서 이런 건물이 있을 경우에 지하수위가 이 정도다 하면은 건물이 안전한가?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 크루즈선 뭐 이런 것을 볼 때에 배후에 이렇게 상당히 이렇게 높은 건축물들이 이렇게 있죠. 근데 요 물의 어떤 그 부피에다가 요 부피에다가 감마 W 물의 무게 단위 중량만큼 요걸로 해서 이게 전체가 그 가라앉지 않고 바다 위에 떠 있다는 것은 부력의 힘이 굉장히 크다 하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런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공간이고 이 구조체만 무게가 갖고 있지만은 이거는 전체의 물의 무게니까 이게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과거에는 경험이 없을 때는 소규모 건축물에도 굉장히 부력에 의한 부상이 사고가 많았죠. 그러나 지금은 이제 그런 것은 상식적인 사항이 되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많이 이제 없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 시시해서 그렇지 실질적으로 이제 예상치 못한 부상에 대해서 이 바닥, 일반적으로 이제 그 최하층 바닥이 균열이 갈거나 뭐 이런 현상을 많이 일어나고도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이 기본 검토는 이제 용어 설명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양압력과 부력에 대한 뭐 차이점을 뭐 기술하시오 뭐 이런 용어 설명의 시험에 여러 번 나온 적이 있죠. 양압력은 이제 요 높이를 H로 하든지 혹은 뭐 때로는 D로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압력 PW는 KW는 계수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감마 W 물의 단위 중량에다가 H를 곱한 수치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걸 이제 그 밑에서 위로 올리는 그 힘이 이제 양압력인데, 요거는 이제 입체적으로 보면은 요 면적에 대한 것이고, 부력은 이제 이 PW에다가 그 시그마 A 면적, 바닥 면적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따지자면 요 바닥, 요 면적 전체, 요 면적 전체에다가 요렇게, 다시 말해서 여기로 말하면 요 면적 전체에 대해서 이 양압력을 곱한 수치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부력은 이제 사실 시그마 V에 대해서 감마 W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 높이 부피에 대해서 요 물 속에 잠겨 있는 요 부피에 대해서 감마 W 곱한 것이 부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 검토는 이제 이 계산적 의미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건축물 소규모일 경우에와 이제 대형 건축물일 때가 좀 다릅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렇게 항목을 그 아이템을 찾을 때는 그걸 구분하지 않고, 교재에는 구분하고 이렇게 해 두었지만 구분하지 않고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이제 이 지하수위를 조금 낮추면 되겠죠. 뭐 지하수위 낮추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이렇게 지하수위를 낮게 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브라켓 설치하는 게, 이게 좀 더 이렇게 브라켓을 이렇게 좀 내면은 이만한 여기가 땅이니까 이만한 흙의 무게만큼 이렇게 더 눌리는 힘이 있으니까 부상이 덜 되겠죠. 그래서 브라켓 설치하면은 요 흙의 무게만큼 눌러주니까 더 안전하다. 그 다음에는 여기에 비트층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무거운 자갈을 이나 이런 것을 채움으로 해서 그 건물 무게 자체를 높이는 거, 무게 자체를, 건물 자체의 자중을 높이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웃에 있는 건축물에 이 고정을 하는 겁니다. 이 고정을 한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그 건물주가 같지 않을 경우에는 동의를 잘 안 하겠죠. 이건 이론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뭐 이웃 인근 건물 고정 뭐 이런 거는 이론적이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여기까지는 이제 그 소규모 건축물에 주로 하는 거고, 대규모 건축물에는 주로 이제 라강카 방법이나 dewatering 방법입니다. 자, 이 라강카 방식은 실질적으로 이제 조금 문제 있는 것이 이제 바닥에 이렇게 하면 관통을 해서 여기에 암반에 이걸 고정을 하는 거죠. 여기서 고정을 하는데 사실상 이렇게 고정을 했을 경우에 문제점이 당연히 그림으로 봐도 요 부분이 언젠가는 이렇게 그 누수가 돼서 뭐 물이 새어 들어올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고, 이 PS 강선이 느슨해질 수가 있겠죠. 세월이 가면은 뭐 이러한 이 단점도 있고, 이걸 유지 관리하기 위해서 계속 좀 힘든 것도 있지만은 비용도 좀 비싸다 이렇게 생각되어서 요사이는 dewatering을 많이 하죠. dewatering은 이 건축물의 지하수위가 여기까지 있다면은 아래에 다발관이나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dewatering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방식을 통해서 물을 모아서 이렇게 펌프로 계속 밖으로 배출함으로 해서 지하수를 낮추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제 지역에 따라서 이제 주변에 지반을 침하시키는 그런 요인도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지만은, 그러나 요새는 대부분 다 그렇게 하니까 전체적으로 다 낮아지니까 뭐 그렇게 큰 문제는 뭐 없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dewatering 방법은 이제 건축물 가장 지하 그 바닥판에 그 물이 서로 그 물길을 만들어서 물길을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해서 모아서 밖을 배출하는 그런 방법이 영구배수로 하죠. 영구배수. 영구배수 방법으로 많이 한다. 그래서 대형 건축물은 다 이렇게 하죠. 근데 요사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일반적으로 이제 이 주차장 법에 의해서 주차장을 많이 해야 되니까 지하 공간이 자연적 이렇게 넓어지고 뭐 깊어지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이 부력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시험에도 잘 출제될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요 정도 범위에서 이렇게 아이템을 찾을 수 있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런 것을 한번 경험해 보면은 뭐 경험에 대한 dewatering에 대한 좀 상세도라든지 종류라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이렇게 공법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했는 것을 스케치해 가면서 좀 더 세부적으로 기재해 주면은 바로 그 차별화가 될 수 있겠죠. 그렇지만은 그렇지 않더라도 인터넷 같은 데 들어가면 dewatering에 대한 이 그림과 도면이 많습니다. 이렇게 약식으로 그림도 실질적으로 이제 보면은 실질적으로 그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림 같은 경우에는 약식으로 이렇게 그려도 이렇게 표시해서 글자만 반듯하게 적어주면은 이 상당히 깔끔해 보입니다. 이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이 그림은 잘 그리려고 사실 뭐 그림 실력이 없어서 잘 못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 요렇게 이 표시선을 잘 표시해서 글자만 반듯하게 하고 그림은 스케치적으로 이렇게 그려도 상당히 눈에 띄게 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보통 그 부력 부상 방지 대책에 관련되는 사항은 이 dewatering에 관련되는 내용들을 좀 더 상세하게 기재해주고 그림도 한두 개 삽입하는 것이 이 차별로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자, 이상으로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